네, 오늘은 정말 위원님께서 좋게 보는 종목들이 지금 줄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베스트 공략주는 위원님께서 특히나 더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들 공유하는 시간이죠. 위원님, 오늘은 또 어떤 종목 준비해 주셨을까요?
네, 오늘은 오늘 얘기한 거랑은 조금 너무 뜬금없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저 살짝 보고 이걸 왜 준비해 주셨지 하고 놀랬거든요.
네. 너무 뜬금없다 볼 수도 있는데 오늘 일단은 파라다이스를 갖고 나왔는데 파라다이스 이후에 또 종목을 오픈방에서 또 드릴 거예요.
네.
자, 우선 파라다이스를 하나씩 보면서 설명을 드리죠. 제가 이제 이 종목 관련해서는 그 전부터 해서 한한령 해제된다 해서 뭐 호텔신라를 비롯해서 GKL이나 여러 화장품이나 뭐 여행주나 다 같이 봐도 된다라고 언지를 드렸던 종목이에요. 뭐 GKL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이어갈 것으로 좀 예상이 되는데 제가 GKL보다는 파라다이스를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게 우선은 오늘장에서 그래도 상승 포인트를 그렸고 차트상의 라인을 보자면 이평선 밀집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5일, 10일, 20일, 60일, 120일 그냥 잔뜩 몰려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럴 경우 무슨 일이 발생하죠? 아, 폭등 조짐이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평선이 밀집하면은 폭발적으로 증가한 힘이 응축이 된 거라는 거 여러분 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 상식 중에 상식입니다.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최근에 요 동그라미 친 이 며칠 사이의 구간들, 약 일주일 이상의 7거래일 사이의 구간들의 수급 상황을 보자면 외인들이 그렇게 팔고 있었는데 다 여기 와 있었네. 외인은 여기서 매수하고 있었네 입니다. 자, 8월 21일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거래일 연속 외인 순매수고 기관도 정신을 차렸는지 2거래일 연속 순매수가 강하게 잡힙니다. 실적 개선세가 당장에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근데 파라다이스 파격적인 구조조정, 자, 살리기 위해서 올라가는 흐름, 회사 영업이익 낼 거야. 언제부터? 3분기라고는 자신이 없어. 하지만 4분기 때부터는 조금 기대를 해보려고 해. 4분기 아니면 내년 1월 1분기부터는 정말 잘 갈 거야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최근에 국내 엔터사 중에 큐브엔터 같은 경우에도 한한령 해제 이슈에 맞춰서 알리바바를 통해 중국에 진출한다는 소식과 함께 큐브엔터가 장중에 급등 나왔다 밀리기도 했습니다. 자, 큐브엔터는 VTGMP의 자회사이기도 합니다. 이슈가 또 하나 있었죠, VTGMP가. 자, 어찌됐든 중국 쪽으로의 강한 흐름들이 나오면서 시진핑이 연내 안으로의 어떤 모습? 방한을 통한, 방한 이슈 마치고 물밀듯 들어오겠죠. 근데 하나 걱정은 뭐예요? 코로나가 더 번질까에 대한 우려감이 있긴 해요. 사실인데 그래도 때마침 모더나에서의 강한 백신들 임상 3상을 끝마치고 출시하지 않을까요? 국내에서도 셀트리온이나 SK 쪽이나 마찬가지로 출시하지 않겠습니까? 큰 걱정이 좀 없는 흐름들이 나올 거고 또 하나 걱정 안 하셔도 될 게 파라다이스는 국내 1위 외국계 카지노입니다. 자, 국내 사람들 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네. 파라다이스는 보통 외국인들이 관광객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런 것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굉장히 조금 좋고, 그리고 바닥에서의 완벽한 상승을 꿈꾸는 자리입니다. 올라가기 위한 시너지를 가지고 있고 올라간다면 충분하게 전고점은 가뿐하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매수가를 잡아드릴게요. 매수가는 14,000원 아래에서 그냥 편안하게 매수하시면 됩니다. 오늘 확대해드리자면 이평선 밀집 구간에서 지금 뚫고 올라가는 자리, 다 뚫고 올라가는 자리 나왔어요. 근데 이날은 올라가다가 장이 너무 안 좋았어. 역풍을 맞았죠. 한 번 더, 장이 더 갑자기 안 좋아질 가능성 많이 없습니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 포인트 잡으시고 매수가 14,000원 아래에서 잡으십시오. 목표가는 단기로만 봅니다. 16,000원짜리 제가 보고 있는데요. 크게 어려운 자리 아니에요. 갑자기 하루 만에 갈 수도 있어요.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으니 그 자리 보시고 대응하시고, 역시나 완전 바닥주이기 때문에 손절할 의미가 없습니다. 떨어지면 매수, 떨어지면 매수해도 되는 종목이니까 천천히 종목 보시면서 매수 대응하자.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겠습니다.